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때 신앙의 준비가 대단히 중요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은 이방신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곳으로 들어가기 전에 훈련을 시키고 있는데 계속해서 신앙적인 훈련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서 그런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이 왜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내셨을까? 그냥 주기로 약속한 땅이니까 그냥 가라고 명령하면 될 텐데 굳이 가서 조사하라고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저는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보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각 지파별로 신앙의 대표 한 사람씩을 뽑게 하였습니다. 그들의 신앙의 어떤 면에서 굉장히 좋은 사람으로 뽑히게 되었을 것입니다. 12명의 정탐꾼은 생각해 보면 각 지파의 지휘관, 대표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 대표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지요. 대표라고 하는 의미는 신앙적으로도 수준급이고 경험적으로도 많은 사람, 리더십도 있는 사람, 어떤 면에 각 지파를 대표할 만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때에는 좋은 장점들이 있어야만 대표로 가능할 것입니다. 지파에서 가장 괜찮은 사람을 뽑았을 것이고 신앙, 리더십 좋은 사람들로 뽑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들은 그동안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면서 그동안에도 대표 역할을 감당했을 겁니다. 그들이. 그래서 백성들에게 신앙적으로 용기 주고 가르쳐주고 이끌어주는 이와 같은 역할들을 했던 사람이었을 텐데 그들이 이제 뽑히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그들이 뽑히면서 그들을 보냄을 받게 되어지는데 누구 한 사람 거기에 반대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 지파의 그 사람은 너무나 부족합니다. 이 사람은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지파가 생각하게 될 때에 아, 그래도 우리 지파에서 최고의 사람 대표로 마땅하다, 이런 사람이 뽑혀서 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굉장히 믿음 좋은 사람들이 가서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되어집니다. 모세 명령에 따라서 확실하게 모든 부분들 하나하나 다 정탐을 하게 되어지고 그들은 정탐을 진행해 나가면서 아마도 이 다음에 돌아가서 자신 있게 모든 것들을 보고해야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들이 돌아와서 보고를 하게 되는데 놀랍게도 돌아와서 보고하는 내용을 보니까 10사람의 신앙은 변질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0사람에게는 신앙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적어도 바닥이 보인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고, 이것은 어떤 면에 10사람 대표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지파의 많은 사람들도 어떤 면에서 그와 같이 연약한 모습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10사람들은 그동안에는 백성들에게 용기를 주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정탐하고 와서는 이제는 백성들에게 용기를 주는 사람이 아니라 백성들에게 낙심을 주는 사람으로 변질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에는 힘을 주었고 그동안에는 일으키는 역할을 하였는데 이제는 주저앉게 하고 이제는 절망하게 하는 이와 같은 역할을 10명의 정탐꾼들이 진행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들의 신앙이 바뀌어졌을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 몇 가지를 생각해 보면, 첫째는 인간적인 눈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게 될 때 거기에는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사람은 무엇이든 평가하게 될 때에 영적인 눈으로 평가해야 됩니다. 신앙적인 눈으로 평가해야 되지요. 그런데 이 10명의 사람은 여러분 인간 육신의 눈으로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서 자기의 눈으로 확실히 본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땅은 참으로 좋은 땅입니다. 그 땅에는 거민들이 살고 있고 그 성읍은 굉장히 견고하고 더 나아가 그곳에는 아낙 자손들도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원래 가졌던 신앙의 부분으로 모든 것들을 보기보다는 인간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보면서 결국 그들은 그곳에서 이성으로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식어지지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어떤 계획과 멀어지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내 생각대로 뭘 하려고 생각하다 보면 믿음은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오늘 결국 10명의 정탐꾼이 그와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10명의 사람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고 절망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40여 년 광야에서 머무는 이와 같은 과정들, 더 나아가서는 광야에서 심판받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읽게 되는 것입니다. 눈이 평가하는 대로 따라가면 100% 실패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농사를 열심히 지어서 넓은 밭에 고추가 잔뜩 열렸습니다. 고추가 잔뜩 열려서 고추를 따야 되겠는다. 혼자 따기는 굉장히 벅찬 것 같아요. 눈이 딱 보더니 아이고 이 고추 언제 다 따? 큰일 났다. 언제 다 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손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는 보기나 해. 내가 딸 테니까. 고추를 눈이 땁니까? 손이 땁니까? 예. 손이 따는데 괜히 눈이 이거 언제 따냐고 걱정하면서 그러는 거지요. 그러니까 손이 야, 너는 가만히 보고나 있어. 내가 딸 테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 살아가면서 눈이 보는 대로 무엇을 하자고 하면 실망할 일이 많고요, 낙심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절망할 일이 굉장히 많은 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입니다. 우리 여성분들 TV 가만히 보면서 쇼핑을 보게 되면 사고 싶은 거 있어요, 없어요? 눈에 보고 싶은 대로 산다 그러면 하루에 3개, 4개 다 사야 돼. 그런데 3개만 사보세요. 이틀 가서 후회하고 사흘 가서 땅을 치고 괜히 샀어. 그런단 말이죠. 눈이 보는 대로 어떤 일들을 진행하고자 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거기에 여러분 실패함이 있고 낙심이 있고 절망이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오늘 10명의 정탐꾼은 그동안 눈이 본대로 모든 것들을 평가하며 판단하면서 자기 스스로 결론을 내리게 될 때에 그 땅은 절대 못 갑니다. 갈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은 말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땅에 왜 정탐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이끌어 가려고 지금 정탐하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귀한 계획을 성취하려고 지금 그 땅을 정탐한 거거든요. 들어가려고 정탐하는 건데 못 간다라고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완전히 반대하는 이와 같은 위치에 서고 있는 그릇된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보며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지요. 사람들이 볼 때마다 평가합니다. 저 사람은 어때? 이 사람은 어때? 그 사람 속은 잘 몰라요. 본심은 잘 몰라요. 그런데 보여지는 것만으로서 그 사람이 이렇게 나쁘다 저렇게 나쁘다 이야기하면서 평가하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아주 그릇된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눈에 보이는 대로만 평가하지 마시고 그 사람의 본심이 뭘까도 생각해보고 혹시라도 연약함이 있다면 위에서 기도하는 것으로 여러분 족한 줄 아십시오. 내가 평가하고 나쁘다고 말하는 것은 나까지 죄를 범하는 이와 같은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이 보이는 대로 사람들을 평가하게 될 때에 때때로 수많은 사람들을 낙심시킬 수 있다는 사실들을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정확히 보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정확히 본 그것 때문에 믿음이 떨어지는 경우들 굉장히 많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아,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보다 믿음의 사람은 영적인 눈으로 보아야 되는 거구나 분명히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육의 눈은 조금 닫히어도 육의 눈은 조금 어두워도 영의 눈을 활짝 열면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들의 문제가 뭘까를 생각하였을 때에 이들은 육적인 싸움을 진행하려고 생각했던 것, 이것이 커다란 문제 중에 문제였습니다.
우리 사람은 어떤 전쟁이라고 하는 큰 일 앞에 모든 사람들이 내가 이 싸움을 싸우려고 하면 이만큼 힘을 써야 돼. 내가 이 싸움에서 이기려고 그러면 목숨을 걸어야 돼. 이와 같은 생각을 하면서 육적인 싸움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가만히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싸움은 항상 육적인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수없이 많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었다면 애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싸움에 대해서 준비하며 지금 가나안 땅 가고 있는 거 아닙니다. 아무런 무기도 준비하지 않았고 싸움에 대하여 크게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앞서가실 때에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승리하는 이와 같은 은혜들을 그의 백성들이 맛보게 되어지는데, 이것은 영적으로 여러분 신앙 위에 든든히 서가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될 때에 그의 백성들이 은혜를 입으면서 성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 아낙자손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아무리 그들이 든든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무너뜨리시면 순식간에 무너질 거고, 하나님이 그들을 패배시키면 그들은 다 이제 패전병이 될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자연적으로 이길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상황이 되겠는데, 문제는 육신의 눈으로 보고 평가하면서 안 된다라고 말하고 육신의 모습으로 싸우려고 생각하니까 안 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결정이 내려지면서 그들 모두는 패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의 싸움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가끔 신앙생활 진행해 나가면 어떤 분, 내가 이 일 때문에 낙심했어, 이 일 때문에 낙심했어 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그 일 이면에 영적으로 나약하기 때문에 쓰러지는 겁니다. 사실 영적으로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 그와 같은 일에 이제 믿음에서 떠나는 이와 같은 모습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고 어떤 면에서 여러분 영적인 싸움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악한 영들을 대항하는 싸움이다. 바울은 그렇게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는 과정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뭘 가지고 갑니까? 물매를 가지고 갑니다. 어떤 면에 다윗은 전쟁에 능한 자라고 표현을 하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린 꼬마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골리앗 앞에는. 그런데 골리앗 앞에 서게 될 때 어떻게 섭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네 앞에 나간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영적인 싸움을 싸우게 될 때에 결국은 하나님이 그에게 육적인 싸움에도 승리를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다윗은 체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육적인 싸움에 여러분 깊이 관여하기보다 영적인 싸움에 관심을 가지면서 이제는 영적으로 무장하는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싸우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자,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올라가자, 그들의 신은 그들에게 떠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전쟁의 사건 앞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신이 떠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이미 이겼다라고 그들은 선언하면서 올라가자, 그곳을 취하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신앙에 나가면서 여러분 자기 힘으로 뭔가 하려고 할 때 그 다음에 다가오는 것이 실패이고요, 낙심이고요, 절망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잊어버리게 될 때에 어떤 큰 시련 앞에 넘어지는 것이 인생의 모습인 것입니다. 인생의 계산만 앞세우다 보면 절망할 수 있고 비교하면 낙심할 수 있고 여러분 믿음이 연약해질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축복이 완벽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의 인생 채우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우리가 힘있게 그 하나님을 따라가게 될 때에 내 인생이 활짝 열리고 하나님 은혜가 가득 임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11월 한 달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 그 하나님 철저하게 의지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특별히 영적인 전쟁에 승리하는 믿음의 용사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린 것이 문제 중에 문제인 것입니다. 그냥 약속으로 가나안 땅 주리라 말씀하셨으면 약속대로 아 주시겠구나 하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약속을 잊어버리게 될 때에 갈 수 있네 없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고, 이 약속 잊어버리게 될 때에 결국 적군의 큰 모습들을 보게 되고 거인들을 보게 되는 이와 같은 광경들이 열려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여러분 만만하지 않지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분명한 약속이 있습니다. 구원의 약속이 있는 거죠. 우리가 세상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동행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 이 땅에서 때때로 힘들고 어렵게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의 약속이 있습니다. 수많은 약속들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들 때문에 세상의 환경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를 바라보면서 믿음을 전진해 나가는 은혜로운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슨 약속이 더 필요한가? 사실은 더 필요 없어요. 지금 이미 허락하신 약속으로 충분합니다. 우리는 그 약속들을 붙잡고 행복하게 살 수 있고 그 약속들 때문에 힘을 얻으며 살 수 있는 이와 같은 여건 속에 있음을 분명하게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 약속을 잊어버렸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약속을 기억하고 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다, 하나님이 취하게 하신다, 이 모든 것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올라가자, 이와 같은 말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 공동체를 생각해 봅니다. 누가 방해꾼인가? 오늘 성경을 토대로 하면 10명은 방해꾼이 되겠지요. 엊그제까지만 해도 그들은 방해꾼이 아니라 그 지파의 지도자로 소중한 역할을 잘 감당했고 그 지파에서 인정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영의 눈이 닫히고 육의 눈이 열리면서 모든 것들을 육신적으로 평가하게 될 때에 결과적으로 그들은 믿음이 변질되면서 방해꾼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육의 눈으로 보고 평가하면 문제가 생기고 혼란이 생긴다. 또 다르게 표현하면 내가 귀로 듣는 대로 모든 것 판단하고 그대로 또 다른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어떤 거기에 판단하게 될 때 거기에도 문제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은 누가 어떤 말을 하면 그냥 걸러 들으십시오. 그걸 다 듣지 말고. 왜냐하면 얘기하고 싶은 사람은요, 이렇게 들으면요, 자기의 마음 플러스해서 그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 사람 또 고치면 또 플러스해서 오게 됩니다. 나중에 본인에게 들리게 될 때에는 얼마나 크게 들리는지 모릅니다. 내가 이만큼 얘기했는데 나중에는 눈덩이처럼 불어서 아주 커다랗게 그 이야기가 전에 들어오게 되고 굉장히 나쁜 사람으로 들리는 경우들 많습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죠. 제가 어떤 말을 이렇게 비슷하게 했는데 나중에는 아주 나쁘게 그런 이야기들이 들리지요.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듣는 대로 평가하지 마시고요. 영적으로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아, 왜 그런 말을 할까 이런 생각해보고 기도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 그것이 굉장히 은혜가 되고 그것이 자기 신앙의 성장이 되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게 되어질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평가하지 마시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마시고 한 번 더 기도하면서 영안이 열리는 신앙의 일꾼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또 믿음의 사람은 말도 잘해야 됩니다. 부정적인 말, 원망하는 말, 이간질하는 말, 은혜를 소멸시키는 말, 남을 지적하는 말, 공격하는 말, 가능하면 이런 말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 말은 사단이 굉장히 좋아하는 말이고요. 여러분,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항상 단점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 단점이 있는 사람을 칭찬해주고 이끌어주고 사랑해주면 그렇게 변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말고 이제는 여러 사람들을 칭찬하는 은혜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행동도 잘해야 됩니다. 세상의 빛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항상 모범적인 신앙의 모습으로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나가게 될 때에 여러분, 그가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신앙의 사람이 되고 그 사람 때문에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는 이와 같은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처음 예수님 십자가의 사랑 설명해줘도 모릅니다. 그 사랑이 무엇인지 은혜 받기 전까지는 모르죠. 그런데 뭐 합니까? 내가 예수님 사랑 가지고 사랑을 실천하면 그걸 알아요. 아, 예수 믿는 사람 뭔가 다르구나. 행동이 다르구나. 그래서 그 행동으로 말미암아 영혼을 구원해 나가는 이와 같은 모습들이 그 안에 생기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동성교회 등록하신 분들이 5주간 이제 교육을 마치고 오늘 수료식을 하게 되겠는데, 사실 이분들 중에는 이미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하셨던 분들이 있습니다. 처음 신앙생활 하신 분들도 있지만 잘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교육하지 않아도 될 만한 이런 분들이 계시지요. 그런데 그런 5주간의 시간을 갖는 이유는 그만큼 저와 가까워지기 위한 또 하나의 방법이고, 교회의 어떤 계획들과 교회의 어떤 일들을 함께 협력하고자 하는 이와 같은 소중한 기회가 되어지고, 또 여러 성도들 앞에서 찬송하면서 얼굴을 익히며 이와 같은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 속에 좀 더 깊이 함께 믿음의 생활을 하기 원하면서 5주간의 이와 같은 교육들을 진행해 나가게 되어지는데, 앞으로 신앙생활 정말 잘 하시고 은혜롭게 믿음 생활 진행해 나가는 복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분들을 볼 때마다 여러분 모두는 좋은 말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분들을 볼 때마다 좋은 행동에 모범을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처음에는 외롭게 시작하였어도 시간이 갈수록 아, 동성교회가 정말 사랑이 있는 교회구나, 깊이가 있는 교회구나, 은혜가 있는 교회구나 느낄 수 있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이분들과 함께 더불어서 생활할 수 있어야 되고, 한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보다 두 사람이 사랑해주고 세 사람이 협력해주면 절대로 이분들은 믿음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부분들을 꼭 기억하면서 믿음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시고 언어, 행동 하나하나 조심하면서 우리 옥천 동성교회가 성숙한 교회가 되도록 여러분 모두가 힘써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귀중한 은총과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일 오후의 영광 돌린 모든 성도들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은혜 안에 든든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교육받고 수료하는 분들을 특별히 사랑하셔서 주님 은혜 가운데 믿음 생활 잘하며 행복과 평화를 누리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영적인 눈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